풋! 풋! 풋!
풋!
풋! 티비!
오늘의 주제는 뭐죠?
오늘 주제가
아세요?
전 잘 아는 것 같아요.
혹시 아
내가 봤을 때 형이 제일 몰라. 오늘 주제가 사랑 이야기인데 벌써 설레네.
아 벌써.
아, 네. 지금 여기서 연애하고 있는 사람이 동해 형이랑 지연이.
지연이.
그러면 어떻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솔로랑 커플로 나뉘었네?
솔로 냄새 나니까 조금 옆으로.
저 연애 시켜주세요.
그래. 난 연애를 하고 있고 다 나머지.
다 솔로죠.
그렇지.
어떻게 만났어요?
소개 받았어요. 소개받는 거를 되게 꺼려했거든. 음. 원래 가지고 있는 성격을 그 숨겨야 되잖아. 그럼 안 맞더라고.
나도.
지금 얼, 얼마나 됐죠?
지금 이제 한 오 개월째 연애 중이에요.
형은 여자친구랑 얼마나 됐지?
한 삼백 일 좀 넘었지.
네, 아직도 막 좋아?
롤러코스터야 막.
형 이거 다 나오는 거야.
말 잘해야 돼.
여자친구가 볼 수도 있어.
다시.
롤러코스터처럼
요즘 행복해?
줄이 길어. 아, 지치는구나요. 덥고 짜증나고 아무.
조용히 한마디. 나 죽는 걸 보고 싶어.
사랑 해보셨어요?
아, 저요?
삼십 년산이죠, 삼십 년산.
삼십 년산. 짬에서 나오는
짬에서 나오는 바이블.
근데 제가 이거 말할 때 좀 더 그 진실된 표정으로 저를 봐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대학교 때 말도 좀 괜찮게 했고 빵빵 이렇게 했는데
음. 형이 먼저 상대방을 좋아해서 성공된 사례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웃지 마세요.
안 웃어요.
그 여성분이 형한테 대시를 걸어서 사귄 횟수가 몇 번이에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막 인기가 없진 않았어요, 제가.
네.
학원에서 만났어요. 다른 학교 친구였는데 말 한마디 못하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걔가 오히려 저한테 관심을 보인 적이 있었죠. 걔가 막 장난치고 막 그런 애가 아니거든요. 볼펜인가 뭘 절 찌른 거예요. 착하게.
그 오빠! 오빠!
아니, 마, 정답 말투거리 잔혹사! 정답! 볼펜으로
머리를 이렇게 찌른 게 아니에요. 이게 살짝 찔렀다고.
아, 살짝 이렇게, 이렇게 찌르고. 근데 되게 여자들이 좋아할 수 있는 조건은 되게 많이 갖추고 있어. 근데 왜 못할까?
뭐라고 생각해? 저는 네.
어, 아니야. 나 근데 욱진이 아껴요. 아니, 우리 솔로 팟 무시하지 마요. 이 커플들아. 어? 커플이면 답니까? 아, 지연이 연애한 지 얼마 됐지?
저는 오백.
어때? 요즘도 뭐 너무 설레고 막 생각만 해도 좋고 막 가슴이 뛰고 막.
아이, 그런 시기는 솔직히 지났지. 옛날에는 막 좀 연락 안 돼도 되게 속상하고 서운하고 그랬는데 요즘 좀 이해가 돼.
맞아, 맞아, 맞아.
음,
이게 아, 이 사람이 왜 연락이 안 되는구나. 가끔 설렐 때도 있어.
나는 한 오 년 정도 연애했거든.
추억들 하나하나. 별 하나의 추억과.
네가 뭐라 잘못한 들어 네가! 내가 이성에게 심쿵하는 순간.
제일 심쿵했던 순간 있어요?
사실 이거 오늘 여자친구를 보고 왔는데 내가 좀 늦었단 말이야.
근데 여자친구가 바로 앞에 횡단보도에 서 있었어.
아, 어?
막 인사를 막 이렇게 했지.
귀여워.
여자친구가 안 받아주더라고.
어.
여자친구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는 거 있잖아.
아, 음, 음.
나 삐졌어. 음, 나 화났어. 이러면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그 모습이 너무 귀여운 거야.
오.
너무 사랑스러운 거야. 그리고 또 여자친구가 머리, 여자들 이렇게 머리 올리는 거 있잖아.
네, 올린 머리.
아, 그게 진짜 예뻐. 남자들 대부분 그럴 거야. 여기, 여기, 여기 목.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머리 이렇게 막 이렇게 포니테일로 하거나 가녀린 목선과 목덜미, 응? 음, 하면서 이렇게 묶을 때.
이렇게 머리를 했는데 여자가 이제 승모근인 거야.
근데
지현이가 방금 말한 거는 그래도 괜찮아?
이렇게 했는데
승모근은 조금 힘들다.
저 운동하는 여성을 비하.
형은 언제 제일 심쿵해?
심쿵할 때? 와, 근데 지금 언제일까?
어, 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나는 뭐, 난 귀여운 걸 좀 좋아해서 통하다가 막, 막 애기 같은 목소리로 막 아니야!
귀여운 거?
이렇게 하는 거 있어. 어, 그럼 너무 귀여워갖고.
아, 내가 뭐 심쿵했던 순간?
여자친구가 있었긴 했죠?
난 들어봐.
이거 봐, 이거.
야, 그럴 때가 있었어요?
나는 평소에 좀 귀염귀염한데 저돌적일 땐 저돌적이야. 약간 강력 빵!
어떤 분이? 자기 일에 열정적일. 오! 셔츠 걷어올리고. 막 이렇게 막 힘줄 보이고. 근데 왜요?
근데 그 열정적인 게 롤 같은 거면 어떡해?
아, 진짜 싫어.
한타네.
아, 아, 자기야, 알았어, 금방 갈게. 어, 알았어.
아, 열심히 전화야.
아, 씨발, 짜증나네, 진짜.
되게 자연스러운 연기였다. 그래서 그래서
아니, 네가 날 놀려? <laughs> 네가? 우리는 서로 공격하지 말자.
아, 근데 형 그럴 수 있어.
아, 그래서 아, 짜, 아, 짜증나! 오늘 이, 이렇게한테 위로 두 번 받았어.
욱진이한테 위로받았다!
아, 씨, 짜증나, 씨.
저는 막 이렇게 사람들한테 허세 부리려고 숨기고 숨기다가 되게 허점이 나올 때 그럼 너무 귀여운 거야.
귀여워.
어, 그래? 그러니까 여자친구는 어, 남자들 그 정장, 정장을 옷을 이렇게 이렇게 여기 소매를 이렇게 묶었을 때, 근데 여기에 이제 딱 메탈 시계와 손에 힘줄이 딱!
응. 응. <gasps> 야, 그거 좀. 어.
딱!
야.
딱!
어, 멋있을 것 같아.
어.
만약에 평소에 그냥 청바지에 그냥, 그냥 가볍게 티 막 입거나 이렇게
응.
어.
만나다가 갑자기 어느 날 막 어, 되게 막 그러면은 그런 것도
어.
어.
되게 심쿵이 하는 것 같아요.
나는 오빠가 딱 처음 고백한 날 그날 되게 심쿵했고 애교 섞인 걸로 눈 계속 쳐다보면서 오빠 이러는 거 되게 좋아.
아, 내 사랑하는 사람이 그러면 너무 너무 아이같이 한번 웃어줘요.
좋아한다 하더라.
<laughs>
이런 순수함.
뭐 오늘 이렇게 연애에 대해서 사랑 얘기도 해보고 첫사랑 얘기도 해보고 많이 해봤는데 오늘 다들 어땠습니까?
개인적으로는 제가 그 갖고 있는 내용이나 가- 저 전달해주는 그런 내용들이 되게 수준 높은 내용들인데 어쨌든 그게 좀 아쉬워요. 좀 제가 많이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아 저는 연애를 하고 있는 입장이어서 제가 하는 연애 얘기를 하고 제 얘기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썸도 있는 상태고 저도 연애를 했었던 사람으로서 좀 두 가지를 이렇게 많이 공감할 수 있었던 점 같아서 좀 좋았고, 좀 좋은 점이 있으면 분명히 나쁜 점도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다뤄봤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한 번 더 했으면 좋겠어. 이제 우리가 너무 연애 좋은 면에 대해서만 얘기했어. 연애의 나쁜 면, 연애가 우리 삶을 얼마나 피폐하게 만드는지, 연애가 우리 삶을 얼마나 망치는지 해봅시다.
아, 그,
아, 나 근데 이런 거를 나 욱진이랑 나 지금 막 회의하고 있는 게 난 지금 너무나도 화가 나.
아니야, 동급이야
아니 근데
어, 미안해.
지금.
그러면
뭐라고?
지금은 동급이라고.
아니 근데
뭐라고?
동급이야.
똥맛이 없으면 저는
맞아. 아싸. 욱진이가 이쁜 여자 소개시켜준대요.
자기나 잘하래.
예, 미안하다.
저는 되게 오백 며칠 만나면서 편안함으로 바뀌고 있었는데 가, 간만에 설레는 걸 기억할 수 있는 좀 좋은 시간?
재밌었어. 옛날 기억도 막 떠오르면서.
다리 떨지 마요.
다른 여자?
없었어. 그래서.
아 맞아, 그리고 동이 오빠 만두 언니밖에 없어, 그치 오빠?
아, 맞. 만두.
만두 언니.
아, 중국 사람 맞나요? <laughs> 김만두 씨.
박이야.
아,
박만두 씨.
어, 나는 동형 결혼했으면 좋겠어. 꼭 여자친구분이랑.
오늘은 별로였어 이게. 근데 뭐 무슨 말을 하고 싶어도 막 떠오르지가 않아가지고.
욱진이 지조 있는 남자, 멋있는 남자. 우린 우린 하나예요.
그죠? 이렇게 게이가 돼가는 거지.
뭔 개야 씨. 아씨, 아씨, 얘가 못 뛰고 있어. 아씨, 진짜. 아, 너야. 아, 그래, 좋아.
뭐야, 현 귀 빨개졌어. <laughs> 좋아하나 봐.
아, 뭐 설레요?
다들 이렇게 게이가 되나봐요.
네, 저희 풋티비가 많이 어려워요. <laughs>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 구독, 구독이랑 좋아요 많아지면 둘이 진짜 사귀는
공약, 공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약, 공약 걸어.
조회수, 조회수 이십억 뷰 넘어가면 내가 바로 욱진이랑 키스하는 거, 일 분 키스하는 거 올린다 내가.
이십억 뷰는 정말 너무 불, 비현실적이니까.
약간 소도시 느낌으로 이십만 뷰 갑시다. 어. 이십만 넘어가면은 욱진이랑 얘가 근데 얘 의사도 있잖아. 얘도 싫을 수도 있잖아.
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주변 홍보하기 없기. 다음 주에는 더더욱 즐거운 주제와 제발 이십만이 넘지 않길 바라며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풋.
풋!
풋, 푸, 티비.
티비. 아이 빠져. 안녕!